아마 이번에 온라인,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또 어, 온라인 마케팅 부분들을 도입을 해서 아마 이게 굉장히 성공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오프라인 마케팅과 더불어서 온라인 마케팅은 이제 필수적으로 해결해 나가서 시장을 넓히는데 대구 경북이 함께 나서겠습니다.
문제 없지? 이제 문제 없지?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시장님 다시 한 PID 티비씨 양조 기자입니다.
줌 좀 들어가.
PID 이거 열렸는데 이걸 계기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 대비해서 대구 섬유 산업 어떻게 좀
시장한테. 뭐라고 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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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선은 우리 대구 소재 부분들을 이제는 좀 이 산업용 소재 그리고 또 하이브리드 소재로 고도화하는 방법이 필요하고요.
됐어, 됐어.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아니지? 이게 맞지? 해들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도 브랜드 마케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려면은 스트림 간에 서로 협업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 갈래로 각종 스트림 간의 협업을 통해서 우리가 구조를 고도화하고 그리고 제품을 혁신하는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 가열차게 해나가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번.
자, 됐어, 됐어. 아니, 저, 지금 다들 기다리시니까.
뭔?
저는 안 해도 되니까 대신하세요.
아니 시장님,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간단하니까.
그 아까 그 경북에 뭐 섬유 관련 기업이 더 많다고 아까 인사 말씀 주셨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어떻게 좀 지원을 해 나갈 계획이신지 그런 부분 말씀.
예, 예. 예. 어, 인류가 존재하는 섬유 산업을 발전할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대에 맞는 신상품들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 특히 코로나 시대에 맞는 항바이러스, 항균 이런 제품들이 나와서 대한민국을 새롭게 발전의 동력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할 때. 말할 때는
예, 고맙습니다.
아, 줌을 빼고 가, 다녀야 돼. 어, 어. 어디야?
네, 내빈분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먼저 첫 번째 돌아볼 부스가 효성 티앤씨입니다.
너무 잘 잡으려고 그러지 마. 네. 됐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비아이디 전시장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먼저 효성 티앤씨입니다. 네, 글로벌 넘버원 스판텍스 크레오라 그리고 친환경 섬유, 리젠이 적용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이고요.
됐습니까?
대한민국 대표 요가 브랜드 젝시비스와 또 이 스판텍스보다 훨씬 더 강한 기능성을 갖추고 있는 크레오라 액티비스 활용한 레깅스 제품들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스페이스의 리젠 제주가 적용된 노스페이스 K에코 삼다수 컬렉션이 전시가 될 예정이고요. 이제 효성 티앤씨는 협력업체 열일곱 개사와 상생해서 앞으로 또 좋은 기회로 많은 좋은 제품을 선보일 수 있길 기대한다고 합니다. 대표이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방문을 환영합니다. 어, 효성은 이번에 그 친환경적인 이슈를 많이 다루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일곱 개 파빌리온 같은 협력사하고 같이 나왔는데 그 협력사의 사장님들이 여기 그 자리하신 많은 원로님들의 자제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세 경량까지 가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사람은 이런 젊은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잘 기업할 수 있는 그런 데서 저희 효성 티앤씨가 협력해서 앞으로 섬유산업을 발전시켜 나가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원로님들, 좀 젊은 사람들 많은 일자리 창출하고 좋은 사업을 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어, 가질 수 있도록 협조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효성 티앤씨 만나보셨고요. 저와 함께 우측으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국내 섬유 기업들이 많이 참가했습니다.
아, 예.
이번 전시회에
비행기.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인사 나누시면서 지역의 우수 섬유업체 기업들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앞쪽으로 오시면 보이시는 영원무역은 세계적인 아웃도어 스포츠웨어 글로벌 리더죠. 많은 고객들에게 최고의 가치로 좋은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한다고 합니다. 쭉 앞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천천히 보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빈분들 좌측으로 보이시는 업체는 다양한 원단의 화려한 컬러와 패턴, 소량 다품종 생산이 가능한 디지털 프린트 업체입니다. 역시 앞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으로 돌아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앞쪽에는 대구 경북의 침장 기업들의 다양한 제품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편에 프린트 제품 보실 수 있고요. 네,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이동하시고요. 앞쪽으로 오시면 여러분들 연두색빛 보이시죠? 이쪽이 바로 대구 경북의 침장 기업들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한빛 침장이 있고요. 네, 이외에도 지역 침장 업체인 화창한 이불, 주식회사 릴포장, 까사벨라 등 많은 업체들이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내빈분들 왼쪽 편으로 보시면 한광 있는데요. 침구 및 의류에 사용하는 발열 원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대구 경북의 침장 기업들 다양하게 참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화창한 까사벨라, 또 건백, 아루마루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고요. 건백은 페트병 소재로 만든 섬유 충전재와 침구뿐 아니라 자동차 흡입재, 소파, 매트리스에도 적용되는 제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대구 경북 지역의 침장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안내에 따라서 이동하시겠고요. 여러분 왼쪽 편에 보시면 경기 섬유 마케팅 센터가 있습니다. 지티씨 지원 사업을 통해서 현재 섬유기업 스무 개 업체가 이번 전시회에 함께 참가를 했습니다. 네, 앞쪽으로 천천히 이동하시면서 보겠습니다. 네, 이번 전시회를 통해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편에 보이시죠? 네, 벨벳 하면 바로 또 영도 벨벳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지게 또 포즈를 취하고 계신데요. <laughs> 벨벳분들 한번 네, 사진 촬영 하실까요?
다 들어오세요. 자, 지사님 어디 갔노? 지사님.
네, 벨벳 단일 품목 시장 점유율 일 위 영도 벨벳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로 서요. 요, 여서.
네, 지사님도 함께해 주시죠.
엘베.
네, 기념 촬영 하실게요.
길이 약간 빠져라. 머리 안 튀어.
네, 고맙습니다. <laughs> 내빈분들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벤슨 누님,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예.
약간, 약간 시간 좀 더 드릴 수 있어요.
네, 기념 촬영과 함께 한번 둘러보셨고요. 다음은 내빈분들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네, 한국섬유개발연구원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아, 그래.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잘 지냈어요? 예.
이곳은 섬유산업의 미래를 만나볼 수 있는 한국섬유개발연구원입니다.
네, 저희가 마이크 넘겨서 네, 설명 들어볼게요.
어, 뉴노멀 지금 산업환경이라는 주제로 어, 주제로 지금 현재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게 친환경 섬유 소재들, 그 다음에 디지털 섬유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로 저희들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이제 우측에 보시는 이제 recycle 섬유는 우리 일반 음료 저 병을 가지고 플레이크를 만들고 칩을 만들어서 섬유화한 그렇습니다.
페트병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지금 저 기업으로 기술이 이전돼가지고 상용화 되고 있나요? 그거는 아닌가?
지금, 지금 일부 이제 원료 쪽에서는 하고 있고요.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어, 지금 후단에 이렇게 섬유화하고 제품화하는 것들은 섬유 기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채산성이 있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예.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분리수거를 다 하는데 분리수거 이게 섬유를 만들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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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분리를 해야 됩니다. 전부 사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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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연에서 그냥 분해되는 섬유가 대표적으로 이제 옥수수에서 우리가 전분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원료를 만들어서 섬유화한 한 것이 이제 피엘에이 섬유라고 해서 흔히 우리가 polylactic 섬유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지금 현재 기업에서 상용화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관련되는 이제 제품들을 저희들이 같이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저기 달성 그 후지 산단에 이것을 양산하는 기업이 현재 지금 여러 가지 공모 활동을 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섬유 가지고 이제 와이셔츠를 만든 겁니다. 이게 특히 이제 뭐 피부가 좋고 특히 뭐 이런 사람들 친화적이고.
네. 이 코로나 때문에 참석을 못하지만
예, 요게 레이온하고 요 하얗게 보이는 게 예, 요게 피엘에이 섬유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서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쌉니다. 이거는 뭐 지난 십구 년도 수출 규제에 관련돼서 시장님들도 염려를 많이 하셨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 국가에서 보조금 사업으로 현재 지금 알앤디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당 부분이 지금 그 섬유 국산화가 이제 돼 있고, 이제 양산 쪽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검증들을 이제 기업들이 하고 있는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전 쪽에 들어가는 이제 부직포인데, 이제 모타나 이런 쪽에 보면 이제 음극 양극을 분리하는 쪽에 들어가는 이제 절연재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섬유부에서 수입을 해왔던 부분들인데, 이제 이런 이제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양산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 배터리에 들어가. 배터리 분리막으로.
예, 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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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막 예, 예.
어, 야, 그럼 대단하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우리가 하수 방류 쪽에 이게 맨홀과 맨홀 사이가 그 오십 미터거든요. 요즘은 이제 딱을 타지 않고 이게 이제 파이프가 파열이 돼, 파손이 되면 섬유를 집어, 집어넣어, 기계적으로 집어넣어서 이것을 붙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수를 하는 형태. 거기에 사용되는 섬유들이 이런 부직포나 이 직물이 이제 같이 결합이 돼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제 뭐 저희들 연구소의 이제 벤처 기업하고 같이 공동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어, 비혈관 쪽에 이제 생체 쪽에 들어가서 자연적으로 이제 분해가 되는 그런 생분해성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스텐트 계열, 계열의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예, 예, 예.
이제 의료용 쪽으로만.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여성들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게 뭐 사실은 이제 이, 이 생리대 부분들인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이제 친환경 소재를 가지고 이제 제품화하는 쪽으로 이렇게 산업이 많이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저희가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은 여기까지 설명을 듣도록 하고요. 저희 뒤에도 또 많은 라인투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이제 슈퍼섬유를 가지고 우리가 자동차 부품 쪽, 부품 쪽인데요. 이제 습식 부직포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고압으로 이제 압착을 수지하고 압착을 해서 이렇게 모형을 모듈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금속 백 퍼센트에 되는 것보다는 상당히 이게 가볍죠.
그걸 가지고 이래 만들어.
예, 예, 예. 여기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 자동차가 이제 경량화가 이제 가장 큰 문제니까.
이게 다 섬유야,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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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재로 만든. 소재로. 이거 아니면은 엄청 무겁죠, 이거 그러다가. 아, 이거 밖에 거는 이건 그거 아니고.
요게, 요게, 요게 백 퍼센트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요 기어가 이제 섬유로 되어 있습니다. 예,
말도 안 되지.
예,
소재로 만들면은 정말 가볍지. 이건 이 안에 전부 섬유잖아, 이게.
예, 예.
중국 대사님하고 같이 봐요.
대사님.
대사는 여기 있습니다.
예.
<laughs> 여기 섬유에서
예.
예, 예, 예.
가볍습니다. 아니, 사진이 없어요. 중국대사 갈 때. 중국대사 갈 때 사진은 안 찍어주고 시사만 찍어주고.
요
네, 함께 사진 찍으시죠. <laughs>
시장님, 요거는 우리 지금 전기 자동차가 지금 뭐 많이 이렇게 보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제 화재가 났을 때 이것을 갖다가 포를 갖다가 이게 덮으면 산소가 이게 흡입이 안 되고 바로 이게 진화가 되게끔 하는 이제 이 전기 자동차 화재용 덮개입니다. 요게 이제 실리카 섬유로 해서 수직 코팅을 해 놓은 건데 이게 덮으면 공기가 이렇게 안 들어오게끔 그렇게 이게.
네, 본부장님 저희가 서, 설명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고맙습니다. <laughs> 네, 다음 부스로 내빈분들 이동하실게요.
볼 게 더 많은데.
네, 맞아요.
아,
<laughs> 네, 오른쪽으로 우측으로 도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쪽에 보이시는 게 트렌드 포럼관입니다. 네, 이제 내년에 에스에스 트렌드를 리프레시로 했다고 해요. 여러분 앞쪽에 보이시는 게 네, 네, 트렌드 포럼관이고요. 계속해서 이동하시면서 천천히 관람하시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번 전시는 굉장히 디스플레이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경북 테크노파크에서
내빈분들 이제 우측에 만나보실 텐데요. 이곳은 경북 테크노파크관입니다. 역시 마이크 넘겨서 설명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원장님, 센터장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경북을 대표해서 저희 이번에 코로나 겪으면서 K방역에 앞장섰던 저희 섬유기업들, 섬유기업들의 제품들을 저희가 한자리에 모아봤고요. 어, 물론 지금 이슈가 되고는 있지만 지난해에 굉장히 힘들었던 마스크 기업들도 지금 대구 경북에 많이 생겨났고 자체적인 어, 원자재까지도 저희가 생산할 수 있도록 기업들이 많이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중국산에 굉장히 어, 의존했던 그런 방역 제품들, 보호복들도 지금 경북권 내에 있는 많은 기능성 섬유 기업들이 어, 체제 전환을 하셔가지고요. 어, K방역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제품들, 원자재부터 완성 제품까지 어, 다른 나라에 기대지 않고 저희가 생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변화되고 있는 어, 그런 제품들입니다.
경북도 마스크 업체가 많이 늘었어요.
지금 경북 같은 경우에는요, 첫 코로나 때 한 두 개 기업, 그래도 다행히 저희가 웰킵스라고 지역에 아주 큰 기업이 있어서 좀 버틸 수가 있었는데, 네, 제일 큰 기업이 지금 경북에 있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프라이드 기업이나 이런 기업에서도 앞장서서 마스크를 만들고 어, 하는 그런 기업들이 생겨났는데, 대부분 지금은 수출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서 수출에 또 효자 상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경북 테크노파크 코로나십구 상황에 가장 대응을 잘할 수 있는 이 마케트 등 다양한 섬유 분야 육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 수고 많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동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앞쪽으로 가다가 살짝 우측에 보시면 대구 섬유관 부스가 있습니다. 역시 지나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구 섬유 마케팅센터와 한국 섬유 마케팅센터 회원사가 함께 참가한 대구 섬유관 여러분들의 우측에 보이고 놔주시면서 관람하시겠고요. 여러분들 앞쪽에 이제 파란색 부스는 온라인 수출 상담장입니다. 현재도 활발하게 상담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지금 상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삼 일간 이 수출 상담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까?
다양한 세계 여러 나라의 바이어들과 함께 상담을 하는 수출 상담관.
대사님 저 대련하고 아, 대련하고 열 개 상담 직접 바이어하고 대련하고 지금 대사님 저 속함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예. 그 지사님 하라고 그러는데 대사하고 아, 대사 하라고.
아니 아니 우리 저 대사님 대사님 지금 되나?
예, 지금 대사님 들어가야지.
예, 지금 실시간 대사님 들어가 대사님 모시 들어가세요.
여기 안내해 드릴게요.
바로 안내해
예, 바로 안, 안에 들어가세요. 안에 가 바로 말씀해 드립니다.
성녀가 같이 있나?
화상인가? 지금 대사님. 아, 화상이.
그리고 이제 코로나 끝나면 다시 계속 유지해가지고 이제 인도가 그리고 우리도 우리도 이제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전시에 참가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그 간디나가 간디나가
그래서 직접 앉아봤어요.
전시에 참가해가지고
이거는 섬유하고 해당하는 겁니다. 그럼 바로 여기 염색 새로 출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천연염색. 아, 안녕하세요, 이장님.
네, 잠시만요. 뒤로 좀만 빠질게요. 앞으로는 자연의 천연 염색 아니고는 안 됩니다.
중국 대산 머리 중국 대산이
어, 대사님, 대사님 가셔야 돼요. 아니, 내가 내 염색을 안 했는데.
네, 고맙습니다. 내빈분들, 네, 좌측으로 이동하시도록 할게요. 네, 안내에 따라서 라인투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천연 소재, 천연 염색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는데요. 이렇게 천연 염색 업체들 직접 사진도 찍고 만나보셨고요. 여러분들 우측편으로 있는 업체들이 천연 염색 업체들입니다. 다양하게 만나보시면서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여러분들 왼편에 보이시는 업체 다이텍 연구원입니다. 이번에는 이 green and digital 혁신이라는 컨셉으로 참가를 했다고 해요. 역시 이동하시면서 네, 보도록 할게요.
Hope you enjoyed the tour so far here as we are continuing down here.
네, 다이텍 연구원은 고에너지 효율, 초신림 발열 다양한 소재들을 이번 전시회를 통해 선보이고 있고요.
Uh, we're about to finish up right now as they're walking through the V I Ps at the preview in Daegu. So if you guys enjoyed it as much as I did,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a lot of what they have to offer here, especially the natural dyes. That seems to be a big part of what's going on right now. Don't forget, while we're on break here at Aving T V, you can go ahead and check out on YouTube more information if you just type in Preview in Daegu. Also, preview in dot com, you can get the website and see some of what they have to offer here. As everyone continues to pass through here, we're about to finish up for this particular live stream, but we will be back and do a little bit more in just a bit. Once again, we're in Daegu, South Korea at Preview in Daegu, the International Textile Fair. Thank you for joining us, and we will be back in a little bit. Bye. I'm Alex Sigrist. See you then.